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여다소의 농원에 키핑해 놓은 저희 집 다육이들을 한번 어, 찍어 보겠습니다. 어느 구독자분이 남의 것만 찍지 말고 큰언니네 것 좀 보여달라고 그러셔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백봉이죠. 삼 두짜리. 요거는 제가 잇꽂이한 러블리노즈. 요 아이는 릴리시나 변이, 릴리시나 변이고요. 우리 가보면은 백봉 옆에 또 한두짜리 백봉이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아주 백봉 얼굴 참 예쁘죠. 이렇게 예쁜 백봉. 이거는 삼두. 이 아이는 이름이 뭐냐면 핑크라우추, 핑크라우추랍니다. 핑크라우추이고요. 근데 제가 얘를 특, 어, 특엽 옥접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핑크라우추하고 너무 많이 닮았어요. 이렇게 얘하고 이 아이하고 너무 많이 닮았거든요. 얘는 핑크라우춥인데 벽어연 물을 안 줘가지고 쪼글쪼글합니다. 오늘 물 줬어요. 얘는 레티지아. 요거는 큐비크루스트. 아주 진짜 예쁘죠? 색상이 너무 예쁜데 얼굴이 지저분한 거는 약을 쳤어요. 며칠 전에. 이렇게 목대가 굵고 밑에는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왔죠? 아주 참 잘 자라고 있어요. 또 요거는 소인재. 소인재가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소인재. 이 아이는 너우. 너우가 이제 가을 되면은 빨개지겠죠? 너우고 얘는 또 뭐냐, 연미인. 연미인. 이거 왜 샀냐면은 연미인 예, 예, 꽃이 꼭 저기 난꽃 같아요. 난. 너무 이쁘더라고요. 연미인 꽃이. 대품입니다.
요거는 펜지. 펜지 얘도 한 몸이에요. 펜지. 또 여기는 칠변화. 칠변화 금. 원래 얼굴이 요거래요. 요게 칠변화인데 이제 요게 금이 된 거죠. 요거 두 개가. 그래서 칠변화 금이라고 합니다. 또 요렇게 하면은 라일락. 라일락이 아주 색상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이렇게 또 키도 뻥 좀 잘 컸답니다. 오래돼 가지고. 또 여기는 샬몬. 샬몬도 아주 색상이 예쁘게 물드는 건데 지금 물이 다 빠졌죠. 여기 보니까 여기 하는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데 아무도 이거 이름을 모른답니다. 처음서부터 모르는 걸로 샀기 때문에 이름을 모르겠어요. 요거는 레드 아이스. 레드 아이스. 잎장이 엄청 두, 두껍고, 두껍고 쨍쨍합니다. 레드 아이스고, 요거는 앙, 앙팡금. 앙팡금이에요. 두 그루를 합식했답니다. 요거는 자고 나온 거고, 앙팡금이고, 요거는 셀렉스. 아, 백분이 만질 수가 없도록 이렇게 어디 스쳐, 스쳐 가지고 백분이 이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만질 수가 없어요. 목대가 굵은 셀렉스. 또 요거는 나탈리아? 나탈리, 나탈리아? 나탈리아라고 합니다. 얘도 목대가 대단합니다. 이렇게 목대가 대단하죠? 또 요거는 너년이, 얘도 한 몸이에요. 너년이고, 요거는 아우렌시스. 아우렌시스가 자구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대강 띄워주려니까 또 떨어지지도 않네요. 이렇게 속에 자구가 여기도 그렇고 이 뒤에도 그렇고 너무 많아요. 너무 이렇게 구석구석마다 어미 얼굴 넷에 자구들이 너무 많아서 띄워들렸더니 잘 떨어지지도 않는답니다. 요 아이가 핑크라우춥인지 제가 큐빅이라고 써다 붙이긴 했는데 큐빅이 아닌 것 같아요. 핑크라우춥하고 너무 닮았어요. 음, 아, 어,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 참 색상이 이쁘죠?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요거는 묵은둥이 나나 흑구미니. 나나 흑구미니 아주 목대가 튼실한데 잘 보이질 않네요. 요거는 레인보우 금. 라일락하고 너무 많이 닮았는데 같이 놓고 보면 틀리답니다. 레인보우 금. 요거는 레인보우 금이고 요거는 라일락이고 비슷하죠? 색상이 좀 틀려서 그렇지. 온슬로우 대품. 온슬로우 대품이고요. 여기 오팔리나. 아, 오팔리나 색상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예쁘다 그래서 얘가 죽을라래나 왜 색, 색이 이렇게 예뻐졌죠? 그랬는데 죽진 않겠죠? 오팔리나 이거 두, 두 도트 합식한 거거든요. 이거 오래됐어요. 그래도 이렇게 오팔리나 색상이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또 여기는 보라공주. 보라공주가 이렇게 자구를 엄청나게 달았죠. 자구들이 다 어미 얼굴만큼 이제 커지려고 그런답니다. 이 보라공주도 목대가 대단히 크죠. 잘 안 보이네요. 요거는 캐시미어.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한 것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아주 쬐끄만 것. 왔는데 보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실망했죠. 근데 자랄라고 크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막 폭풍 성장을 하네요. 또 요거는 레이지, 레이디 퍼스트. 레이디 퍼스트. 참 프릴은 너무 예쁘죠. 색상도 여기 목대야말로 대단합니다. 이렇게 기둥처럼.
자구가 하나 있고 레이디 퍼스트랍니다. 여기는 버클리. 버클리나 레이디 퍼스트나 얼굴이 비슷해요. 버클리가 자구를 이렇게 몇 개를 달았나요? 두 개 달았습니다. 얘도 목대가 대단히 큰 아이고, 또 여기 네인드랍이, 네인드랍이 묵은둥인데 이 잎장을 잘 못 내네요. 이렇게 앙상해가지고 있는데 가을이 되면 잘 내겠죠? 요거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빨갛게 물들었던 애인데 지금 이제 물이 다 빠져서 이렇게 생겼지만 아주 물이 너무 빨갛게 들었던 애예요. 또 여기는 양진. 양진도 아주 얼굴이 엄청 많죠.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색상이 예쁜 양진. 여기 또 아우렌시스가 있습니다. 아우렌시스는 자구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자구가 얼마나 많아요. 아까는, 아까 본 아우렌시스는 큰 얼굴이 네 개에다가 자구가 새끼들이 많았는데 얘들은 얼굴이 다 비슷한 애들이 이렇게 바글바글하죠. 바글바글하죠. 요 벤바디스, 요 아이도 묵은 아이죠. 벤바디스가 요 뒤에 요 아이는 엄청 묵은 애예요. 벤바디스. 또 여기 보니까 둥근 잎이 지후리대. 아, 예쁘죠? 요런 화분에 둥근이 비치후리대. 물들면 엄청 예쁘겠어요. 이렇게 둥근 잎이 지후리대고요. 여기가 요것도 보고 갈까요? 아가보이데스. 아니 아니야. 나조아가, 나조아가. 나조, 나즈아가. 나즈아가가 이렇게 있고, 여기 또 마디바. 마디바가 저희 건 삼, 삼두예요. 삼두인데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네요.
이 영상엔 잘 안 보이는데 엄청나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 마디바가 여기 있고요. 또 여긴 레드베리. 레드베리가 지금 입을 딱 다물고 몇 달 동안을 가만히 있더니 저면 관수해 준 뒤에 이렇게 입을 벌렸답니다. 또 이에르미스님이 주신 화분에 이렇게 예쁜 레드베리고요. 또 여기 소프트 레드, 소프트 레드하고 둥근잎 비치후리대하고 비슷하네요. 요렇게 소프트 레드. 아, 색상이 너무 이쁩니다. 아주 뭐 투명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요거 요거 얘도 얘는 이름이 월, 어, 월동자금, 월동자금이네요. 월동자금인데 요렇게 예쁘게 금이 다 이렇게 섞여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여복접, 아주 왕, 왕대품 특여복접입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다 한꺼번에 담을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은 몇 개만 담아봤습니다. 몇 개만 담아보고 다음 기회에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체를 보여드리면은 창들은 저 위에가 그늘이라서 여름에 거기서 살라고 다 올려냈고요. 올려놨고 지금 공사를 여기 다서야 농원에 공사하느라고 엄청 시끄럽습니다. 저 다음에 자세하게 한번 몇 번 담아야 되겠네요. 몇 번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기만 하고, 여기 보면 왕대품, 왕대품들 장소가 비좁으니까 예쁘게 진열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처덕처덕 싸놔가지고 볼품이 없네요. 여기도 보면 방울복랑금도 엄청난 큰 거예요. 여기 바닥에 그냥 나와 있고, 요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 그렇게 여러 오랫동안 꽃이 이렇게 계속 피더니 이거 철화되는 거 아니겠어요? 선인장 철화 아닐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기하게. 이런 아이들은 다음번에, 요번에 새로 들여온 아이예요. 엄청 멋있는 아이를 새로 들여왔답니다. 오늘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다수야 농원에 키핑해 놓은 저희 집 다육이 일부를 찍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